오늘 용돈 조금만 땡겨주시면 안 돼?
근데 엄마는 니를 못 믿겠어.
믿어줘. 진짜야. 나 이렇게 진짜 이렇게 용기 내서 하잖아.
정호야.
한 번만 땡겨서 달라고.
엄마를 때리고 이러면서 너 지금 협박처럼 엄마는 느껴져?
알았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
느껴져?
어머.
진짜 미안해. 내가 다음부터 진짜로 안 그래.
거짓 사과다.
진심이야.
이태까지 엄마 때리고 욕했어.
진심이라고.
엄마 주지 마요. 절대 안 돼.
어머니 넘어가시면 진짜 안 돼.
절대 안 돼.
근데 엄마는 2만 원은 못 줘.
아, 안 돼요, 어머니.
어머니
10,000원만 돼.
아, 결국 10,000원 얻어냈네.
얻어냈잖아. 자기가 하니까.
엄마 너 믿어도 돼?
또 돼.
아니요, 안 지킬 것 같은데요.
그러면 매일매일 엄마가 오라고 하는 시간에 돌아와야 돼.
알았어.
3시까지 돌아와.
어?
3시까지 돌아와.
어?
3시.
4시 안 돼?
안 돼.
엄마로서는 이런 면이 좀 있네, 다행이네 이런 마음이라고요. 근데 얘는 결국 내 뜻대로 됐어.